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최윤대입니다. 아, 오늘 또 머리를 좀 식혀보겠습니다. 주제는 갈릴레이의 경사면 낙하실험. 그렇습니다. 갈릴레이는 S equal 이분의 일 지티 자승 이거를 갖다가 증명하기 위해서 경사면을 이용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사면에는 마찰이 없다고 이렇게 가정을 한다 그랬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갈릴레이가 사용했던 경사면을 갖다 아마 재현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종이 있어요. 종이 땡땡 치는 종들이 있고요. 이게 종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공을 갖다 굴려요. 공을 굴리면 공이 가면서 땡땡 이렇게 종을 치겠죠. 종을 치는데 예, 갈릴레이는 시계가 정확한 것이 없으니까 자기 맥박을 이용해서 측정했다는 말도 있고요. 어, 또 이제 노래를 부르면서 박자를 이용해 가지고 시간을 측정했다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밀 시간 측정 장치가 없기 때문에 운동을 느리게 하고 아, 정밀한 관찰을 위해서 기울기가 작은 경사면을 이렇게 이용합니다. 기울기가 작은 걸 이용해요. 그래서 이제 공이 지나가면 종이 울리도록 이렇게 했어요. 아, 그래서 측정을 해보니까 이동한 거리 S는 시간 t의 제곱에 비례한다. 이걸 이렇게 알아냈어요. 그래서 이제 점점 경사면을 높이면서 이렇게 측정을 해요. 경사면을 이렇게 높이면서 측정을 하거든요. 그렇게 경사면을 높이면서 측정을 해도 어, 같은 결과를 얻었어요. 간 거리는 시간의 제곱에 비례한다. 그런 어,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고 실험을 합니다. 이게 이제 갈릴레이의 위대한 점이에요. 사고 실험을 통해서 기울기가 구십 도여도 같은 결과일 거다. 어, 기울기가 구십 도여도 간 거리는 시간의 제곱에 비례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기울기가 구십 도면 어때요? 바로 이제 자유낙하 실험이잖아요. 근데 기울기 구십 도인 이 실험은 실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작은 실험부터 이렇게 생각을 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상관관계가 있는데요. 경사각이 점점 커진다. 그러면 가속도가 커져요. 가속도가 커지고요. 자유낙하하는 물체는 가속도 값이 최대가 될 거다. 그런 얘기예요. 어, 그런데 이제 갈릴레이는 이렇게 이제 물체가 자꾸 떨어져요. 밑으로 굴러내려면서 떨어지는데 그 물체가 왜 떨어지는지 그건 모르고 있었어요. 어, 그 원인을 알아내는 사람이 바로 누군가요? 어, 갈릴레이 죽던 해에 태어난 바로 뉴턴이라는 사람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자유낙하할 때 모든 물체의 떨어지는 속도는 떨어지는 시간에 비례한다. 그런 얘기인데요. 속도라는 건 얼마나 빠르게 가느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V는 지티, 예, V는 지티고요. 여기 이제 가속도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가속도는 얼마나 빠른 것이 또 얼마나 빠르게 변하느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빠른 정도가 얼마나가 빠르게 변하느냐 그 말이니까 가속도는 속도를 시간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아, 그 다음에 이제 떨어진 거리, 거리는 시간의 제곱에 비례한다 그랬는데 이 거리라는 건 바로 얼마나 멀리 가느냐 그런 얘기고요. S는 이분의 일 지티 제곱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올바르게 이해하는데 이천 년이 걸렸어요. 왜냐하면 아리스토텔레스는 무거운 물체가 더 빠르게 떨어진다고 했거든요. 어, 그런데 갈릴레이는 바로 질량과는 아무 관계가 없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는 기원전 어, 사 세기 전 사람이니까 이게 바로 천육백 년대 얘기니까 바로 이것을 올바르게 이해하는데 아, 이천 년이 걸렸다 그런 얘기예요. 여기 바로 문제가 하나 있네요. 풀어볼까요? 여기 그림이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그림이 세 개가 있는데 이 그림 중에서 세 개의 그림 중에서 어떤 그림이 공이 굴러갈 때 속력은 증가하고 가속도는 감소하는 것을 표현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어, 공이 다 내려가니까 속력은 세 가지 경우 다 증가하겠네요. 증가하겠는데 이 기울기가 바로 가속도거든요. 기울기가 가속도니까 첫 번째 있는 그림은 가속도가 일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등가속도 운동이겠네요. 두 번째 있는 거는 처음에는 가속도가 이제 커요. 가속도가 점점 크다가 나중에는 어때요? 기울기가 작은 것 보니까 가속도가 작다 그런 얘기고요. 마지막에 있는 그림은 지금 처음에는 기울기가 작죠. 기울기가 작다가 나중에는 기울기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가속도가 작다가 커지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답은 바로 가운데 있는 그림이에요. 가운데 있는 그림은 기울기가 처음은 크고 나중은 감소해요. 그러니까 기울기가 바로 가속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친구들하고 속력하고 가속도 차이를 다른 사람에게 친구들한테 이제 설명을 할 때 요 그림을 이용해서 설명을 해보면 아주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어요. 기울기가 똑같으면 이게 가속도가 같은 등가속도 운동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갈릴레이의 경사면 낙하 실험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이상입니다.